손하트.
네, 가운데.
가운데. 아래부터 위로 올라갈까요?
네.
저희 그거 하면 안 돼요?
뭐?
이거 모찌 키스라고.
아, 그래?
이렇게.
알아, 알아.
어, 진짜?
이렇게 볼을 꼬집으면 돼요.
네.
너만 좀 모찌가 나오는데 우리는
다 있어.
네.
뭐야? 이게 맞아?
아닌 것 같지만, 네.
귀엽게 하면 이렇게 젓가락으로 찝는 것 같이 하면 안 되고 귀엽게 하지 마세요.
아니야, 좋아, 좋아.
망한 것 같아요.
지금 좋은데?
네.
나 귀여운데 지금?
저희 이제 공 위로 던지고.
아, 네.
왜 이쪽은 안 했어요?
저쪽 잘 안
아, 그래?
안 했어요?
했는데.
죄송해요.
저쪽 못 찍음 지금.
저기 아까 찍었어. 아니, 여기가 못 찍으셨어요.
아, 그래?
정말.
모찌.
죄송합니다. 준비 안 된 모습 보여드려서.
자,
자, 그러면 저희가 공 던지고 저희가 공 안 던진 것처럼 사진 찍겠습니다.
자, 이제 공. 저희 공이 이게 3,000개래요. 엄청 많죠? 엄청 많이 다 주선 스태프분들 짱.
웃어야 돼, 던지고.
하나, 둘, 셋. 죄송합니다. 어떻게 잘 좀 처리해 주세요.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카메라를 안으로 집어넣고 마무리 인사를 하려고 합니다.